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저희 오늘 친정집에 사남매가 다 모였어요. 아, 남동생네는 엄마 아빠 모시고 지금 삽교천에 새우젓 사러 가셨고요. 저희 세 자매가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영상에 매일 들나물 비빔밥 했잖아요. 근데 언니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안 먹어봤다고 먹어보자고 해서 지금 들나물 뜯고 있었어요. 얼른 뜯어서 나물 비빔밥 해볼게요. 됐겠지? 언니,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잘 몰라.
이게 별꽃이라는 나물이야. 언니 잘 봐뒀다가 주변에 있으면 뜯어서 이거 먹어도 된다. 이거 겉절이에 먹어도 되고 된장국 끓여도 되거든? 그냥 이렇게 잡아 뜯어.
되게 연하네.
되게 연하지? 거긴 밑에는 잘라버리고 이거 한 그 정도? 한 몇 주먹만 뜯으면 충분하고 됐지? 이 정도면?
응?
또 딴 것도 들어가. 자, 이리 와봐. 여기 봐봐.
응.
언니, 이게 뽀리뱅이라는 거야. 언니 이런 거 먹는 건 줄 알았어?
난 옛날에 몰랐는데 너 때문에 알았지. 너가 영상에 계속 올리는 거 보고 보리뱅이라는 거 알고.
응. 이거 봐. 별꽃이 이렇게 많아.
아니, 별꽃이 예쁘고 괜찮네.
여기 있다, 뽀리뱅이.
뿌리 안 뜯어도 되지?
응.
어.
여기. 이렇게 햇빛 받은 건 또 색깔이 틀려.
응.
이렇게. 금방 비빔밥 재료 뜯는 거지, 그지?
그럼. 이거 좋잖아.
언니, 봐봐, 얘. 이거 뭐게?
이거? 저기 방가지똥이야.
오, 안 해. 내 영상 자주 봤나 보네.
아, 그럼.
매일 이거 뜯을 수 있겠어?
이거 어떻게 뜯어?
이거 그렇게 안 따가워. 언니.
잘라, 이렇게?
되게 연해. 똥 끓어져.
네, 이렇게 해봐봐.
응.
자신 없어. 이거 발라내?
꽃도 다 먹을 수 있어. 응. 그냥 먹어. 하나 더.
이렇게 뜯어.
어때? 연하지?
생각보다.
응. 이거 하나 더 뜯을까봐, 옆에 있어. 꽃 핀 거는 놔두자고. 내년에 또 나게.
어.
자. 와, 벌써 많아졌어. 뽀리뱅이 한 개만 더 뜯을까봐.
보리뱅이 엄청, 그래, 엄청 크다.
크지?
응. 이렇게 큰 것도 먹어, 요새?
연해. 뽀리뱅이는 커도 되게 연하더라고. 하여튼 비빔밥 재료는 끝내줘.
와,
은경아, 얘는 뭐야?
와, 와.
얘는 뭐야?
어디? 언니. 이거 그래, 그래. 나 이거 찾아서 가시상추.
얘가 가시상추야?
응, 연하다.
자, 뭐야, 봄에 뜯은 거랑 모양이 틀려 보여.
그 봄이랑 지금 새로 나온 거랑 틀리지, 모양이. 여기 가시상추 또 있네? 요거 조그만 거?
어. 근데 이런 것들이 옛날엔 안 보였다가 이제 보이지.
그치?
응. 너가 얘기해주고 나서는
우리가 다 잡초지, 그전 같으면.
얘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애지. 망초 때.
얘 망쳤대.
응.
여기 봐라. 이것도 가시상추다? 되게 요 이끼 안에 딱 하나 가시상추 끼었어.
오늘 뜯었다면서 봤는데 얘.
내 눈에 띄면 내가 다 먹어버려.
응.
<laughs> 와, 벌써 한 바구니 비빔밥 재료 충분하겠어요.
너가 하도 맛있게 먹어가지고 나도 먹어보고 싶었어.
그치? 아, 지난번 동생이 로터리로 다 쳤는데 또 이렇게 나와요. <laughs> 나물. 아, 광렬이 미안하네, 괜히. 내가 너무 좋아해서. 비름나물은 데쳐서 먹어야 되는 나물이고. 오! 언니, 이거. 와, 털 별꽃 아제비다. 언니 이거 풀 알아?
난 모르지.
이거 뜯어봐, 언니.
어, 깻잎, 깻잎, 깻잎.
얘도 생으로 겉절이 먹을 수 있는데 이거 서리 내려갖고 딴 데는 다 죽었거든.
어. 아, 얘도 그냥 이렇게 잘라?
응. 이거 근데 비닐하우스 밑이라 아직 생생하네. 또? 와, 여기 또 있어. 털 별꽃 아제비 하나 또 있어. 여기 봐. 야, 씨, 진짜
와, 응, 그래.
너무 연하고 좋다. 뽀리뱅이 너무 좋다. 깨끗하고.
연해 보인다.
와, 됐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응, 응.
자, 와, 이 정도면 되겠어요. 가서 밥 비벼볼게요.
너한테 공부하는 날이야, 이제.
<laughs> 오늘 들나물 공부 확실하게 하네, 아주.
응. 아니, 그냥 이게 영상만 봐서는 또 모르겠네. 직접 해보니까 얘 재미도 있고, 응,
응, 확실하게 알겠지. 그냥 이렇게 나물 뜯으면서 힐링하는 거야.
응, 응.
와, 이거 방가지똥 봐. 먹기 좋게 쓸어서 무침을 해야겠어요. 일단 무쳐서 비벼보려고요.
이만하게?
먹기 좋게 쓸어. 아, 이 썰 때 이 풀향이,
응, 너무 좋다.
너무 상큼해. 이래니 밥을 비비면 맛이 없겠어. 벌써 향기부터가.
응,
간장으로 겉절이를 해서 거기다가 비비면 맛있을 것 같아요. 간장, 깨, 참깨, 참기름 듬뿍, 고춧가루, 설탕 조금만 넣을게요. 방가지똥도 있잖아.
응,
이렇게 간장물이 닿거나 간이 되면 그 가시가 아주 유연해져.
응. 이거 무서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아, 하나도 안 찔린다니까 진짜.
아니, 봄에
거짓말 아니라니까?
그 뜯어다가 했는데, 찔리더라고.
손은 그래. 근데 요리하면 안 찔려 진짜로. 아, 요즘 마트 갈 일이 없어 진짜로.
응.
조금만 부지런하면 매 끼니 풀반찬을 먹을 수 있어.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들나물. 몸에 엄청 좋은 거지. 이게 몰라서 못 먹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야. 이게 아는 사람들이 국민 중에 한 1%나 될까?
응.
고추장 맛있겠다 이거. 엄마의 뽀리고추장. 됐어?
다 됐지?
여기다가 이제 밥을 넣으면 되지.
응.
와, 밥 해놨어요. 아우, 맛있겠다.
손으로 비빌까?
손으로 비빈 언니가 밥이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풀이랑 섞어서.
응. 응.
고추장 넣어야지.
이게 비닐장갑 끼고 비비는 게 좋더라.
응, 이거 비닐장갑 끼면 금방 비벼.
응. 응.
편해. 일을 쉽게 해야지.
그리고 밥이 으깨지지 않으니까 더 맛있고. 고추장이 올라오니까 침이 확 고였어.
네? 어때? 먹어봐.
맛있다. 어때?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음,
아유, 되게 연하지, 들나물.
음, 음.
너무 연해요.
보기보다.
그냥 야들야들한 열무 같지 않아?
음. 우리 옛날에 가을나물은 써가지고 막 잘 안 먹으려고 그랬었잖아.
나도 못 먹는 줄 알았지.
음. 방가지똥이 궁금해.
방가지똥 먹어봐.
지금 먹고 있는 거야. 궁금해서.
보여줘. 방가지똥이 궁금하대요, 언니가. 먹어봐, 언니. 따가워?
안 따가워.
안 따갑지?
음.
아이, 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 간혹. 내가 안 따갑고 맛있다 그랬는데 나 다 맛있다고 안 하거든, 진짜.
아니, 내가 안 믿었거든. 음.
이제 믿지?
음. 아, 조금 찔릴 텐데 왜 안 찔리다 그러지? 왜 이랬거든. 음.
사람 다 경험을 해봐야 돼.
음. 연하다, 방가지똥이.
엄청 연하지, 줄기도.
음.
줄기가 엄청 뻣뻣할 것 같은데 굉장히 연해.
음. 음.
방가지똥만 먹게 된다니까?
음.
먹다 보면 줄기 골라 먹어.
어, 생각보다 괜찮네.
줄기만 골라 먹게 된다니까.
음. 먹어보니까 네 말을 더 이해할 수가 있어. 사실 방가지똥 무서웠는데, 너 먹는 거 볼 때도.
<laughs> 내가 겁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데. 아, 맛있다. 먹을 때마다 맛있고 언니 집에 가면 이 맛을 잊지 못해가지고 또 생각날걸?
음. 당연히.
엄마 집에 올 때마다 뜯으면 돼. 아주 집 한 바퀴만 돌면 한 바구니 뜯어. 엄마 동치미도 익었어요. 동치미랑 먹으니까 아주 끝내주네요. 아까 별꽃하고 털 별꽃 아제비, 가시상추, 뽀리뱅이, 방가지똥 이렇게 뜯었어.
음. 음, 음,
다 기억하고지?
음.
언니 이거 먹다 보면 중독될 것 같지 않아?
너무 맛있다.
언니 가뜩이나 비빔밥 좋아하는데.
내가 그 생각하면서 비볐잖아.
맨날 비볐잖아 언니는.
음. 난 비비는 게 좋아.
나는 비빔밥 진짜 잘 안 먹었었는데 이거 하면서 비빔밥 중독됐어.
음. 음. 내가 비비는 걸 좋아하니까 네가 하는 거 볼 때마다 먹고 싶어.
군침돌지?
음.
내가 또 워낙 맛있게 먹잖아.
음, 음.
아니, 줄기가 신기하다, 정말.
방가지똥 줄기 신기하지?
음,
유경이 안 오네. 얼른 오지. 우리가 다 먹어버리게.
다 먹을 것 같아.
빨리 안 오면 못 먹는 거야.
나 지금 올 때까지 천천히 먹으려고 애쓰고 있는 중인데.
다 먹어 그냥. 오면 또 해주지 뭐.
나 그럼 맘 편하게 먹어도 돼?
빨리 먹어.
나 편하게 먹을 거야.
맞나? 아우, 지금 언니가 <laughs> 들나물 비빔밥에 완전 미쳤어요. 너무 맛있대요. 처음 먹어봤거든요. 멀리 사니까 못 해줬어요. 제가 잘해도. <laughs> 근데 풀 중독자 하나 더 만드는 것 같아요. 어우, 우리 언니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laughs>
아니, 방가지똥이 정말 맛있네요.
방가지똥 엄청 무섭게 생겼잖아요. 근데 완전 지금 반했어요.
음,
방가지똥에. 줄기도 맛있고 이파리도 찔리지도 않고 가시가 신기한 경험을 한 거죠.
음.
여러분들 들나물 뜯어다 비빔밥 해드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뭐해? <laughs>